안녕하세요. 푸름국어 국어사부입니다. 어머니들께서 많이 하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어디 학원이 좋나요? 아니면 어떤 학원이 좋나요? 이런 질문이거든요. 제가 오늘은 어떤 학원이 좋은 학원인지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지금 현재는 국어 수업을 중심으로 국어 학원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과거에는 불과 얼마 전이죠. 사실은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국어, 영어, 수학 모든 뭐 사회, 사탐, 과탐까지요. 모든 학원을 다 운영을 해봤었기 때문에 제 경험을 바탕으로도 함께 이야기를 좀 드리도록 할게요. 다만 제가 한 가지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건 지금 저는 이제 국어학원만 운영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국어에 조금 더 무게중심을 두고요. 대신에 영어나 수학 과목에 대한 부분은 약간 팩트 때리는 <laughs> 그런 약간 있는 그대로의 사실을 조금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학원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어머니들이 이제 학원에 보내는 목적성이죠. 보편적으로는 내신을 대비하기 위해서 학원에 보내는 목적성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신 대비를 위해서 보내는 만큼 학원에서 내신 대비 프로그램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명확하게 조금 알 필요가 있는데요. 이게 과목별로 조금 다릅니다. 사실 수학 같은 경우에는 방학 기간에 이게 수업을 진행을 할 때 방학 기간에 앞으로 예를 들어 볼게요. 중학교 1학년에 올라간다고 칠게요. 그러면 지금 현재 6학년 학생이고 겨울방학입니다. 그러면 수학학원 같은 경우에는 중학교 1학년께 수업이 나가겠죠. 방학 기간이니까. 그러면서 중학교 2학년이나 중학교 3학년 것까지 선행을 해서 하는 경우도 있어요. 물론 이제 일부는 고등학교 걸 하기도 하죠. 그런데 어찌됐든 간에 중요한 것은 바로 뭐냐면 바로 다음 학년 것과 그 다음 선행이 같이 진행이 된다라는 게 수학학원의 기본적인 특성입니다. 자, 그런데 영어학원하고 국어학원은 조금은 다릅니다. 영어 같은 경우는요. 방학 기간에는 보편적으로 이제 문법이나 수능 독해 이런 부분을 중심으로 하거든요. 물론 듣기를 하는 경우들도 있고요. 그 학원 프로그램에 따라서 여러 가지를 운영을 하고 있죠. 하지만 이게 내신하고 사실은 직접적 상관성은 살짝 부족할 수 있습니다. 다만 문법이나 이런 부분들은 조금 상관성이 있는 경우들이 있죠. 하지만 제가 볼 때 대다수의 영어 학원은 방학 기간에는 내신 대비와 직접적 상관성은 조금 부족한 게 사실입니다. 물론 장기적인 관점에서 볼 때에는 영어의 근본적인 실력을 높이기 위해서 영어에 대한 깊이 있는 지식을 얻기 위한 어떤 그런 수업들, 수능 관련된 독해라든가 문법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공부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게 뭐 잘 됐다 잘못됐다를 이야기 드리는 건 아닙니다. 예. 그런데 그렇게 진행이 된다 라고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어 같은 경우는요, 이게 방학 기간이 조금 중요합니다.
국어는요, 문법을 방학 기간에 반드시 선행을 해야지만 합니다. 이게 보편적으로 학원에서 문법 선행을, 내신 대비를 위한 문법 선행을 안 하는 경우들이 있는 학원들도 있거든요. 그러면 절대 안 됩니다. 국어 문법이 생각보다 좀 어렵기 때문에 방학 기간에 반드시 해당 학년의 문법을 조금 하셔야지만 돼요. 다만 이때 중요한 포인트는 내 아이가 학업의 성취도가 높은지 아니면 학업의 성취도가 좀 부족한지 이걸 명확하게 부모님께서 판단하셔서 그거에 맞추는 게 좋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일반 보편적으로 국어학원에서 방학 기간에 문법을 진행을 할 때요. 중학교 중등 문법 전부 다, 뭐 이렇게 고등 문법 전체 다 이렇게 진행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내 아이가 학업 성취도가 좀 뛰어나면 그렇게 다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내 아이가 학업 성취도가 좀 부족한 상황에서 중학교를 이제 막 올라가는데 중등 문법 전체를 다 배우잖아요. 그럼 나중에 기억이 안 나는 것뿐만 아니라 중학교 1학년 때가 품사가 나오게 되거든요. 근데 그 품사조차도 깊이 있게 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니께서 국어학원에서 내신 대비와 관련돼서 겨울방학이나 뭐 여름방학이 됐든 이렇게 공부를 시킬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아이의 성취도의 수준을 명확하게 파악하셔서 내 아이가 잘한다 그러면 고등학교를 진학하는 거다라고 하면 고등문법 전체를 좀 공부하는 게 좋고요. 겨울방학은. 근데 여름방학은 좀 짧으니까 2학기 대비만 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중학생이라면 성취도가 좋으면 중등문법 전체를 해도 됩니다. 겨울방학에. 그런데 성취도가 좀 부족하잖아요. 그러면 학년에 맞는 것만 딱 하세요. 예를 들어 중학교 1학년을 올라간다 그러면 겨울방학에 품사만 집중적으로 할 수 있는 학원 프로그램이 있는지, 그게 가능한지 그걸 확인하셔서 그런 학원에 보내시는 게 좋습니다. 어떤 말인지 이해가 되셨죠? 이게 왜 그러냐면요. 학업 성취도가 낮은 친구한테 계속해서 어려운 것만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공부가 점점 더 싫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잘 이해가 안 되는 거고요. 그런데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자기 학년 때 해야 되는 것들을 가지고 오히려 깊이 있게 하는 게 훨씬 더 좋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신 대비와 관련된 부분은 조금 그렇게 방학 기간에 파악을 하셔서 하는 게 좋고요. 자, 이제 학기가 시작됐을 때가 조금 달라져요. 수학학원은 학기가 시작이 되잖아요. 3월달 뭐 이렇게요. 그러면 수학학원은 3월달에도 보편적으로 3월달에 학교 내신 대비가 바로 나가는 거예요. 수학학원의 진도가. 물론 그러면서 선행을 같이 곁들여서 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시험을 한 달 정도 남겨놓고 그 다음에 이제 내신만 집중적으로 하는 경우가 있죠. 이때 이제 어머니들께서 판단하셔야 되는 건 내 아이의 학업 성취도입니다. 내 아이가 현행 지금 현재 3월 달에 학교에서 배우는 것을 충분히 인지하고 그것을 알고 있는지, 그것을 잘 알아서 알고 있기 때문에 선행도 같이 해도 되는 아이인지, 아니면 학업 성취도가 좀 부족하니까 내 아이는 자기 학년에 맞는 것만 하는 게 좋은지, 이걸 조금 판단하셔가지고 그렇게 대비가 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영어하고 국어가 조금 어머니들께서 선택하시기가 조금 애매해요. 이게 어떤 부분이 있냐면, 보편적으로 영어 국어학원이 3월 달에 내신을 안 나가고 수능 관련된 문법이나 독해, 아니면 문학, 비문학 이런 부분을 나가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런데 내 아이의 학업 성취도가 좋은 친구는 그렇게 나가다가 시험 앞두고 한 달 전에 그때 내신을 나가도 상관이 없어요. 학업 성취도가 좋은 친구들은요. 그런데 내 아이가 성취도가 좀 부족하잖아요. 그러면 3월 첫 주 학교 진도가 나가는 것과 동시에 바로 내신 대비를 할 수 있는 그런 학원에 보내시는 게 좋습니다. 이 포인트를 잘 알아두셔야 돼요. 그래서 학원에 상담을 하셨을 때 반드시 물어보셔야지만 됩니다. 그러면 사전에 어머니께서 내 아이의 학업 성취도가 얼마나 되는지 어느 정도 되는지 사실은 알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기준으로 해서 학원에다가 물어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내 아이가 학업 성취도가 조금 부족한데 그래서 내신 대비를 좀 일찍 했으면 좋겠다. 그런데 3월 달부터 바로 내신 대비가 혹시 가능한지, 영어하고 국어는 그걸 반드시 확인하시고 학원에 보내시는 게 좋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죠? 자, 그 다음 학원의 학교별 학생 현황을 조금 파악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떤 의미냐면요. 내 아이의 학교만 파악하시면 돼요. 다른 학교는 파악하실 필요 없고요. 내 아이가 예를 들어 삼각산 중학교나 삼각산 고등학교, 이게 예를 드는 겁니다. 그 학교를 다닌다고 쳤을 때요. 이 학원에 그 학교의 학생이 얼마나 되는지. 단 여기서 중요한 건요. 1학년부터 시작해서 3학년까지 다 있는지 그걸 파악하셔야지만 됩니다. 그냥 해당 학년만 파악하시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근데 그러면 절대 안 돼요. 3학년까지 그 학원에 전부 다 있는지 파악하셔야지만 그 학교의 커리큘럼에 따라서 전체를 그 학원에서 다 운영해 본 경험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확인해서 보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한 뭐가 중요하냐면요. 그 학원에 내 아이가 다니는 이 삼각산 학교가 중학교든 고등학교든요. 이 학교에 학생들이 좀 많이 있는지 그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에 해당 학원에 그 학교에 학생이 많지 않잖아요. 그러면 그 학원에서 그 학교의 어떤 시험 대비나 이런 부분들을 하기 위해서 무게중심을 실기가 되게 어려워져요. 왜냐하면 결국은 학원도 생활인들, 쉽게 말하면 경제적으로 생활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학원이 운영이 돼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이제 그 학원에 다니는 학생들이 좀 많은 학교에 좀 비중을 둘 수밖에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그 학원이 사실은 뭐 다른 학교라고 해서 수업을 크게 못하거나 이러진 않아요. 웬만한 학원들은 다른 학교여도 수업은 잘하고 할 수 있죠. 어머니들께서 생각하시는 것보다 요즘에는 그 각 학교의 내신과 관련된 부분도 자료들이 많이 오픈되어 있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학원에서 경력이 좀 있으신 선생님들은 사실은 내신 대비하거나 이런 데에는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뭐가 문제냐? 무게중심을 실을 수 있느냐가 문제인 거예요. 그 학교가 학생이 좀 많으면 예를 들어 보충을 한, 두 번 할, 한 번 할 것도 한 두 번 하게 되거든요, 사실. 왜 그러냐면 그 학교의 성적이 잘 나와야 그 학교의 인원이 더 많이 늘게 되니까요. 그런데 해당 학교의 학생 수가 좀 적잖아요. 그러면 이게 조금 어려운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이게 약간 불편한 진실이기도 한데요. 제가 이제 있는 그대로 그냥 사실 그대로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사실은 학원을 운영하면서 해당 학교에 학생이 없으면 사실 부모님들한테 있는 그대로 먼저 얘기 드려요. 이 학교에 학생이 없습니다. 그래서 대신 그것을 저희가 어머님께 뭐 이렇게 어느 정도 그 인지시켜 드리면서 그것을 좀 커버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대신 1대1로 수업이 진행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라든가 그런 부분들이 조금 같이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어머니들께서도 역시 학원에 문의를 하실 때 상담을 하시면서 이런 부분은 그 학원의 학교별로 학생들이 어디에 무게중심이 많은지 그 부분은 조금 파악을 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요. 학원의 시스템 부분입니다. 이거 가장 중요하죠, 사실은. 자, 보통 학원은 이제 수업을 하고 테스트나 오답 노트도 있고 또 뭐 수행평가를 봐주는 학원도 있고요. 입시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또 관리해주는 학원도 있고 여러 학원 시스템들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이 시스템과 관련된 부분을 조금 이야기를 드릴게요. 일단요. 학원의 시스템이 없는 학원보다는요, 학원의 시스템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학원을 보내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학원의 시스템을 이 뭐 원장님이 됐든 상담 선생님이 됐든 설명을 하는데 약간 이렇게 두서없이 좀 설명을 하신다거나 이러잖아요. 그러면 시스템이 체계화되어 있지 않은 경우들이 좀 많아서 그렇습니다. 어머니들께서 생각하시는 것보다요, 학원의 시스템을 잡는 게 사실은 대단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그 시스템이 잘 운영되기도 대단히 어렵고요.
제가 운영을 해본 결과, 실제로 사실 많이 그렇습니다. 또 다른 학원에서 이렇게 경험을 해본 결과도 그렇고요. 간혹 보면요, 학원에 시스템이 없는 학원들도 되게 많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까지 경험해본 결과로는 무조건 학원에 시스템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제가 아까 이야기 드렸잖아요. 일목요연하게 설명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느냐? 일목요연하게 설명할 수 있다는 말은 그 학원의 시스템이 잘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 설명이 가능해요. 그런데 약간 막 우왕좌왕 설명하고 막 이게 들었는데 뭔지 잘 모르겠고 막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 시스템이 잘 안 돌아가고 있는 겁니다. 자, 요거 하나 팁으로 알아두시면 좋고요. 또 하나 이야기를 드릴게요. 시스템이 심플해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보통 시스템이라는 것이 뭐 수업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주간 테스트 있고 뭐 월간 테스트 있고 막 오답 노트 있고 뭐 있고 뭐 있고 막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어머니들께서 잘 생각해 보시면 금방 알 거예요. 그렇게 무슨 테스트, 무슨 테스트, 무슨 테스트, 무슨 테스트, 테스트가 많으면 어머니들은 좋다고 생각하시잖아요. 그런데 잘 생각해 보시면 금방 알 텐데 그렇게 뭔가 테스트할 게 많고 뭐가 뭐가 되게 많잖아요. 그러다 보면 그게 잘 운영이 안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왜 그러느냐? 복잡하면요, 관리가 잘 안 됩니다. 시스템이라는 것은 일목요연하게 정리돼서요, 심플하게 가져야지만 돼요. 그러면 관리가 잘 되고 명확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 시스템 속에 있는 게 학생이잖아요. 시스템이 복잡하면 학생도 정리가 잘 안 돼요. 그런데 시스템이 심플하잖아요. 그러면 학생이 그걸 따라가기가 쉽고 정리도 잘 됩니다. 그래서 어머니께서 상담을 하실 때 이 시스템에 대한 부분을 딱 설명을 들었을 때 이 시스템이 일목요연하게 정리가 잘 된다? 그러면 좋습니다. 좋은 학원이에요. 그런데 어머니가 들은데도 이게 정리가 잘 안 된다? 그러면 약간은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다음으로요. 수업을 중심으로 하는 학원들이 있고요. 아니면 학습이 같이 결부된 자습 형태죠. 그게 있는 학원이 있는데 제가 지금까지 볼 때는요. 수업 중심 학원보다는 학습을 함께 할 수 있는 학원이 좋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수업이 끝나고 나면 학생이 학원에 남아서 좀 공부를 할 수 있는, 아니면 숙제를 한다거나 무언가 거기서 문제를 푼다거나 할 수 있는 게 좋습니다. 아니면 거기서 테스트를 통해서 검증받을 수 있거나요. 근데 이 포인트는 뭐냐면 수업을 듣는 게 부모님들은 공부라고 생각하시거나 아니면 학생도 그게 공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수업을 듣는 건 공부가 아닙니다.
실제 공부는요, 자기가 해야 되는 거예요. 자, 한번 볼게요. 제가 피겨 스케이팅을 <laughs> 배운다고 칠게요. <laughs> 조금 과도한 예시긴 한데요. 자, 제가 그런데 김연아 선수한테 배워요. 그런데 제가 설명만 막 들어요. 그러면 제가 피겨를 잘 탈까요? 아니겠죠? 실제로 타봐야지만 되잖아요. 그러니까 공부도 똑같습니다. 듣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기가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학원에서 스스로 배운 내용을 조금 학습해 볼 수 있는 그 시스템이 같이 있는 학원이 좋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혼자서 할 때에 그 아이를 케어해 줄 수 있는 시스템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테스트가 그냥 지필 시험 보고 그냥 지필하고 딱 끝나고 채점하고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테스트가 끝났으면 그 테스트를 이 아이가 좀 틀린 거라든가 부족한 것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바로 그 자리에서 해결해 줄 수 있는 거 있죠. 그게 가장 좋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요. 그 자리에서 바로 해결이 안 되고 그 다음에 해결이 되거나 하잖아요. 그러면 아이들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놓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하게 되면 이게 막 지금 이걸 알아야 되는데 그 학업이 이게 딱 됐을 때 그게 돼줘야지만 되거든요. 그런데 그게 원활하게 좀 흘러가지 않게 되면 아이의 학습 효과가 좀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것은 수업이 끝나고 학원에서 조금 공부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같이 있고 공부가 끝나고 나면 그것을 케어해 줄 수 있는 시스템까지 같이 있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 강사 직접 관리, 시스템 관리 이게 있는데 이제 어머니들은 아이가 테스트를 보거나 뭐를 이렇게 하면 이제 선생님이 직접 관리해 주는 걸 좋아하시잖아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다고요? 강사가 직접 봐주는 게 가장 좋은 거 아니에요? 이거는 제가 학원을 운영하고 있고 실제로 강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아주 냉철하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데요. 어머니께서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 아실 텐데 강사가 수업을 다 하고요. 그 다음에 개별 케어도 다 하고요. 하려면요. 이 강사가 에너지 소모가 되게 많습니다. 그죠? 에너지 소모가 많다 보면요. 이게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강사가 해야 되는 부분은 강사가 하고요. 시스템적으로 관리가 돼야 되는 부분은 좀 시스템적으로 관리가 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강사가 수업을 했어요. 수업을 끝나고 이 아이들이 테스트를 받아야 돼요. 그럼 문제를 풀어야 되겠죠. 문제를 푸는 동안에는 문제 풀이를 담당하는 어떤 관리 선생님이 따로 있다던가 그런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요, 강사 혼자서 그 모든 걸 다 짊어지고 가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잘 생각해 보시면 금방 이해가 되실 텐데, 이 강사가 사실 뭐 학원비가 엄청나게 비싸서 그 학생들이 막 수입이 엄청나게 되면 그게 가능하겠지만, 보편적으로 우리가 교육청에 등록된 그 학원비로는 그게 조금 애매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강사가 막 중구난방으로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이 강의실 갔다 저 강의실 갔다 막 이런 경우들이 생겨요. 그러니까 모든 시스템을 강사가 직접 관리하는 것보다는 각 파트별로 관리하는 선생님들이 따로 있는 그게 진짜 시스템 관리입니다. 어떤 말인지 이해가 되셨죠? 채점을 한다 그러면 채점만 하는 선생님이 있다거나, 물론 뭐 저는 이제 약간 극단적인 예죠. 보통은 이제 그 아이들이 문제를 풀 때 있는 선생님이 채점까지 같이 해주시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선생님은 강사분하고는 좀 다른 분이겠죠. 이렇게 파트별로 그 시스템별로 관리하는 선생님이 있는 그런 학원에 보내시는 게 좋습니다. 그게 왜 그러는 거냐면요. 그렇게 되어 있다라는 말은 그 학원의 시스템은 이미 체계화가 잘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체계화가 되어 있을 때 강사가 강사의 역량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시스템을 관리하는 관리 선생님들이 자기 전문 분야, 자기가 해야 되는 파트 부분만 주도 면밀하게 관리하다 보니까 그 관리의 깊이가 깊은 겁니다. 그러니까 어머니들께서 이런 관리 시스템 부분에 있어서 강사 선생님께서 전부 다 관리하는 이런 부분으로 꼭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해본 결과 그게 훨씬 더 좋고요. 결국은 우리 좀 이런 표현 써도 될지 모르겠지만 약간 진이 빠지는 거 있잖아요. 강사가 수업을 하고 나서 관리까지 그렇게 다 하다 보면요, 진이 빠집니다. 실제 제 경험입니다. 진이 빠져서 나중에는 관리가 소홀하게 됩니다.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강사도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니들께서 이런 부분은 같이 조금 생각을 하시면서 학원의 시스템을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그러면 정리를 해보면 학원의 시스템은 일목요연하고 심플하게 정리되어 있는 학원이 좋습니다. 그리고 수업뿐만 아니라 학원에서 학습까지 같이 문제풀이 시간이 조금 있는, 충분히 좀 있을 수 있는 학원이 좋습니다. 그리고 강사 혼자서 모든 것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각 시스템별로 관리하는 선생님이 있는지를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다음으로 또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학원에 보내면서 어머니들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게 강사 선생님이시잖아요. 저 역시 수업을 하고 있는 강사로서 사실은 강사의 역량은 그 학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사실입니다. 제가 그러면 어떤 강사가 조금 좋은 강사인지부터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모님들의 생각과는 조금 다를 수도 있는 점 제가 미리 이야기 드릴게요. 자, 우리 보통 학원에 보내면 부모님들, 우리 선생님들께서 한 달에 한 번이나 2, 3개월에 한 번씩 부모님들 상담을 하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부모님 상담보다는요, 학생 상담을 많이 하는 강사가 훨씬 더 좋은 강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부모님들께서도 그 부분을 물어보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물론 우리 선생님들께서 부모님께 전화가 오면 당연히 전화를 받겠죠. 예, 그리고 간단하게 통화를 하실 텐데, 그때 보면 많이 어머니들께서 경험하시겠지만 늘 비슷하고 좋은 이야기들을 그냥 하잖아요. 예. 그런데 제가 보는 관점에선 그것보다는 차라리 선생님이 학생을 상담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학생을 상담하면요, 그냥 상담하는 게 아니라 이 학생의 틀린 점, 부족한 점 이런 부분들이 같이 상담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부모님들께서는 아, 저 상담보다는 저희 아이하고 상담을 조금 많이 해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니면 이렇게 강사와 학생이 주기적으로 상담하는 시스템이 되어 있는지 그런 부분도 체크를 해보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부모님들 상담을 그렇게 아주 많이 하거나 그렇지는 않거든요. 대신에 학생 상담은 조금 주기적으로 하는 편이에요. 이야기도 조금 많이 하는 편이고요. 그래야지만 그 학생이 공부에 대한 어떤 장벽을 조금 낮출 수 있고 공부에 대해서 흥미도 가질 수 있고요. 거기서 나아가서 이 친구가 부족한 부분을 명확하게 상담을 통해서 이야기를 통해 해결할 수가 있게 됩니다. 예, 그런 점 조금 어머니들께서 유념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어머니들도 많이 물어보시는 게 또 교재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교재, 시중 교재냐 아니면 강사 선생님이 쓰는 교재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제가 좀 장담할 수 있는 것, 대다수요. 강사 우리 선생님들의 교재는 사실은 국어, 영어, 수학 다 대다수가요. 문제가 수능 모의고사 문제거나 아니면 이제 여러 뭐 이제 그 국가 관련된 곳에서 이제 시험을 이제 치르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것을 약간 카피해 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저는 그냥 있는 그대로 이야기 드릴게요. 예. 그래서 보통은 강사 선생님의 교재라고 해도 모의고사를 이 강사 선생님의 어떤 선생님의 그 커리큘럼에 맞춰서 배열을 다시 한다거나 아니면 수준별로 좀 나눠 놓는다든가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시중 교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그 선생님 맞춤형은 아니죠. 그런데 이제 부모님들이 이 시중교재냐 강사교재냐라고 물어보실 때 이제 부모님들은 어떤 판단이 있으신 것 같냐면, 강사 교재라면 조금 약간 높게 보고 시중 교재라면 조금 낮게 보는 경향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근데 그 부분은 저도 이해는 합니다. 그리고 일정 부분 맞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강사가 자기 교재가 있다라는 것은 어찌됐든 저 같은 경우는 모의고사 짜깁기를 해가지고 만들거든요. 그런데 그걸 짜깁기를 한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그 강사가 그 교재의 내용을 충분히 숙지하고 내용을 선별해서 하는 여러 과정들이 있거든요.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조금 더 많은 지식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꼭 지식이라고 볼 수는 없을 수도 있지만요. 많이 조금 더 신경을 쓰는 부분들이 조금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강사가 자체 교재가 있느냐는 사실은 좀 중요한 건 사실입니다. 다만 조금 제가 보는 관점에서요. 저학년이요. 저학년. 제가 이 부분은 그래서 같이 써놓은 건데, 저학년은 시중교재를 하는 게 제 개인적 관점에서 볼 때는 더 좋습니다. 저학년들은요. 이게 왜 그러냐면요. 저학년 같은 경우에는 학년이 어릴수록 다양한 그림이라든가 보여줘야 되는 것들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교재의 요소들이 있거든요. 근데 강사 선생님의 교재는 그걸 다 커버하기가 좀 어려운 측면이 있어요. 예를 들어 더하기 빼기를 한다고 쳤을 때에도요. 그걸 그림으로 같이 보여주는 교재들 같은 경우는 시중 교재는 그걸 보여주는 게 가능하잖아요. 근데 강사 선생님의 교재는 그걸 다 보여주기가 조금 어려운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저학년은 시중 교재가 좋고요. 중학교 조금 이상부터는 강사가 직접 재구성을 했든 아니면 직접 수학 같은 경우는 직접 쓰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러면 직접 썼든 강사 자기만의 교재가 있는 선생님들에게 수업을 듣는 게 조금 좋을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요. 수업의 재미와 근무 기간. 이거는 제가 and로 해놨죠. VS가 아니라. 네. 자, 이 두 가지는요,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일단 학생이 수업이 재미있어야 돼요. 자, 수업의 재미는요, 사실은 두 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요, 그 선생님이 쇼맨십이 있어서 수업이 재미있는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그 선생님이 쇼맨십은 없지만 아이하고의 친근감이 베이스가 되면서 수업이 재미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느 경우가 됐든 간에 아이가 그 수업에 대한 호감도가 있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수업은 당연히 재미있는 게 좋고요. 그 다음으로 근무 기간입니다. 이 부분은 조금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담당 선생님이 그 학원에서 근무한 경력이 최소 1년 이상 되는 게 좋습니다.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그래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요.
근무 기간이 1년 이상 된다라는 말은 이 선생님은 조금 안정적으로 근무를 조금 하고 있는 게 첫 번째 이유가 되고요. 두 번째로는 그 학원에서 1년 이상 근무를 하게 되면 그 주변 학교의 내신을 1년은 경험해 본 상황이 되거든요. 그러면 수업을 끌고 나가는 그 방향성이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처음 경험하시는 분들하고는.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근무 기간이 1년 이상이 좀 됐는지 이런 부분은 조금 확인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해서 약간 디테일하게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많이 드렸는데요. 이것 말고도 사실은 조금 더 이야기 드릴 부분들이 있기는 하지만 오늘은 핵심이 되는 부분만 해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상으로 어떤 학원이 좋은 학원인가 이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머니들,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이게 뭐 어떤 학원의 단점을 제가 막 이야기 드리거나 이런 게 아니라 대다수의 학원은 사실은 다 좋습니다. 그런데 내 아이와 맞는 학원이 있고 그렇지 않은 학원이 있는 거예요. 그런 거니까 내 아이에 대한 것을 먼저 파악하시고 내 아이와 맞춰서 진행할 수 있는 학원으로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제가 또 어머니들께 좀 당부를 드리고 싶은 건 그 학원에 어떤 학생이 다닌다더라. 누가 거기서 공부를 잘한다더라. 이런 말에 현혹돼서 가시는 것보다는 내 아이하고 아이를 기준으로 두고 생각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어떤 학원이 좋은 학원인가에 대한 설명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